오케이.
어, 나이스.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지름길을 알아.
나 이거 아랫바위게 먹을 거야. Bottom push해주면 좋아.
응,
아, 경험치도 못 먹게 하는데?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즉흥적으로 하는
상대 레드 시작이.
응.
거지.
아, 돈 너무 좋고.
오케이, 너무 좋고. 나 이거 먹고 이제 아래쪽 바위게로 뛸게.
오케이, 오케이.
사탕 발림에 넘어가 이러고 있다니.
Bottom 지금, bottom 지금 앞라인 잡아야 돼.
음, 앞라인 잡고 있어.
응,
오케이, 오케이. 나 바위게 먹으러 갈게. 그라 위쪽 안 보이고.
우리 이랩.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나 이거 들어갈게.
음, 가, 가.
그라 top이, top 쪽.
<clears throat> 어, 그라 top, 그라 top.
야!
이거 바위게 주, 줘도 돼, 줘.
허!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여기 그라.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그라 여기. <clears throat> Bottom 들고 개빡세게 돼.
응.
피 많이 까면 다이브 돼.
내가 지름길을 알아.
다이브 갖고 오자. 갈게. 아, 까비. 엄마 이거 천천히.
점점 무엇이 어디서
빼야 돼,
텔, 텔.
빼도 돼, 빼도 돼.
빼야 돼.
Bottom 텔.
괜찮아, 나 풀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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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어,
top tel
천천히,
이거 풀 안 써.
탔다.
천천히 하지.
루시안 내려가는 무빙. 루시안 내려가는 무빙.
<clears throat> 아, 이거 빠져. <clears throat> 빠지면 이제. 근데 저기 텔, top tel 빠졌거든?
어, top tel 썼어. 이거 라인이 더 밀,
누나, 누나, 그, 그럴 때 이제 풀 안 써도 돼.
이거 집 가자, 집 가자.
누나 피 많잖아.
아, 그래? 응.
응. 누나 힐도 있으니까, 어, 어.
미안, 미안. 혹시 몰라가지고.
Mid, mid, mid. Mid 이거 하자. Mid mana 모아봐.
오케이, 오케이. 그라가스 내려오는 무빙.
어, 이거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나 bottom 갈게. 이거 다시 땅 파밍하고.
오케이.
어, 봇 압박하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밝게 빛나는 거야.
갈게. 봇 가자, 이거.
쟤 프리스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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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얘네 뭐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여기 그라, 여기 그라.
그라가스 내려간다. 보였지?
야야야, 미니언 뭐고?
꼈어.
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가끔은 리얼로도 살아야 하지 않겠어?
풀 못 뺀 거 좀 아깝다. 여기 그라.
확인, 확인.
Bottom 비야, bottom 안 보임. 갈까, 동아가?
아, 어, 이거 미드 하자, 미드 하자, 이거.
나 올라갈게.
더블.
Bottom 안 보이니까.
와, 이게 안 맞아? 여기 그라. 이거, 이거 bottom 좀 올라올 준비 해주라.
소라카 봐, 소라카.
어, 네, 나 올라갈게.
근데 얘네 싸움 보는 거 같거든, 이거?
아,
근데 여기, 여기 그라.
쓰레쉬도.
어, 나 쓰레쉬.
물론 이지.
이, 이거 poking 하자, poking.
나도 가줄 수 있어.
루시안도 간다.
아, 이거 주자, 이거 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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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줘도 돼, 줘도 돼.
루시안 반피 아래야.
나 풀 쓸게.
음, 나이스.
안 써도 되겠다.
나이스, 잘 피했다.
쓰레쉬 노플, 쓰레쉬 노플.
끝장내주지.
뭐야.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한밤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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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clears throat> 그라 노플, 쓰레쉬 노플.
Bottom 한 번 더 볼 수도 있겠는데?
<clears throat> 근데 그라 이번에 풀 없어서.
음, 그라플 빠지고 쓰레쉬도 플
어,
top.
쓰지 않았어?
응, 둘 다 노플. 응.
저 문자 우릴 기다리고 있어.
응, top 지금 세게 해도 돼. 쟤네 bottom 빠진다.
응.
나 여기야.
여기 부시 조심해.
응.
음,
아, 얼마나 다행인지. 소단장이 샐러드 입으란 말은 없더라고.
이러면 쟤 아, 앞라인 잡으면 내가 한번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top 집 갔다.
나 다시 정글 돌게. 나 봇 다시 갈게, 이거. 봇에서 하자.
음.
미드 라인 이제 좀 밀 수 있지?
음, 누구 왔나 본데?
땅
응.
눈 감고도 맞추지.
조금 밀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나 봇 갈게, 봇 갈게. 간다, 이거. 나 위치 걸렸고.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쓰레쉬 쟤 노플이지 않나?
이거.
재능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어, 얘 노플. 오케이, 오케이, 이득, 이득.
나이스.
<clears throat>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bottom에서 이득 보고 있어.
이 노플이, 노플이야?
점화 썼다, 점화.
아, 나 죽겠는데, 이러면?
미드 노점화.
나 죽었다.
올라가 봐.
어, 얘 포식자 빠졌어. <clears throat>
이거, 미-
세상이
이거 bottom 바로 오겠다.
이거 밀고 빠지자.
내 이럴 줄 알았지.
미드 라인 먹어.
근데 쓸데가 없다. bottom에 써야겠다.
Top인가? 카르마 안 무빙 치는데?
음.
나 일단 이거 정글 먹을게.
그 정말의 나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아래쪽 여기 조심. 지금 들어가지 마. 그라만 있어. 드라 포식자 없고. 이번에 top에서 하자.
오케이.
top 즐겨해도 돼. top 즐겨해봐.
한 번 했거든, 방금.
응.
아, 밀었어.
나 이쿨, 이쿨 팔 초.
합쪽 봐줄 수 있어? 궁 있어?
아니, 미드가, 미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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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미드 밀어놨어, 미드 밀어놨어.
나 걸렸어, 이 핑크.
아, 그래?
아이고.
아, 괜히 썼다.
응, 까비, 까비.
와다고 올게.
아무리 널 수호 잘해도 가끔은 리얼로도 해야 하지 않겠어?
아, 거리 좀 그냥 뒤지겠다. 뒤지다가.
나 미드 이거 뒤 볼게. 얘 앞대시 하면 잡자.
이렇게.
여기까지 일단 당겨봐.
소리 없어가지고.
어, 이거.
감탄이나 해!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돌아왔다.
다음 턴에 하면 돼, 다음 턴.
돌아간다, 돌아간다.
뒤에 들어갔어, 뒤에 들어갔어. 나 궁 있어.
여기 루시안.
루시안 가고 있고 저도 궁 있거든요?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뒤에 루시안. 뒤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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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이거 한 대, 아!
어. 어.
아, 선배를 못해.
아, 나, 나 궁 썼어, 궁 썼어.
어, 볼만한데?
어, 루시안 파워. 아이고, 아이고. 이거 E 쓰지? E 쓰고 더블
아,
아,
쓰지?
아, 이거 거리가 너무 짧았어, 궁이. 근데 궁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와 싸운다고.
플래시 없다.
제 인생이지.
이쪽 조심. 응, 나 일로 갈게.
Top 안 보여? Top 텔 있을 거야, 근데.
응. 여기 안 보인다, 이거.
지도 따윈 필요 없어.
계속 안 보인다. 나 일로 들어갈게.
Top 텔탄?
나 여기 시야 따줄게. bottom 세게 해도 돼.
감탄이나 해.
루시안, 미드에 있다?
응.
아.
여기 그라, 여기 그라.
물린다, 물린다, 여기 물린다, 이거.
나 올라가는 길, 나 올라가는 길.
빼면 돼, 빼면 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어, 나 죽겠다, 이거.
괜찮아, 침묵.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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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침묵.
버려야 돼. 쓰레쉬 노플. 이거 쭉 빼야 돼. 어?
아, 궁 딱 떨어졌는데.
뺄 수 있나, 뺄 수 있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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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타이밍 끝났네.
오면, 오면, 들어가, 들어가. 해해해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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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어, 이거 안 되겠다.
해해해해. 계속해, 계속해.
Top 안 보인다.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알고 잡힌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나 궁 써줄게.
기술이 없어.
아이고!
한 대만, 한 대만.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이거. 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미드 약간.
미드도 가볼까?
이거, 미드 커버해줘, 미드 커버. 어, 이거, 얘 근데 노플이긴 해, 노플.
오케이, 오케이. 대시 삼 초, 대시 삼 초? 이, 삼 초?
어, 이거 잡나 하겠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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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끊겼다, 잡았다. W. Nice, 잡았다. 어, good.
나이스.
<clears throat> 그라 노플, 쓰레쉬 노플.
가만히 있어. 감탄이나 해.
top 이거 봐줄 수 있나?
응, 다시 top 가고.
갈리오? 궁 없지. 아, 궁 없지.
갈리오 궁 오 초 남았어요. 갈까요, 바로?
와도 될 것 같은데?
아, 저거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별가루로 만든 게 아니면
나, 가, 나 갈게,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쓰레기 미야.
이거 밀고 집탐 잡을게.
풀? 풀 빼졌어.
나 이거 이제 입고.
어, top 라인 밀자, 이거. top, top 계속 밀어.
야, bottom 집탐.
응.
여기 필라?
어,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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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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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 텔 봐줄 수 있어.
저도 갈 수 있어요. 텔 탔어요?
천천히 봐, 천천히 봐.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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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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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갈게, 이거 조금 나 갈게.
계속 봐, 계속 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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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수고. 세계.
나이스. 퍼블도 깼다.
가만히 있어. 이쪽이야.
어, 이거 형, 해봐. 해, 해, 해봐, 이거.
가고 있어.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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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아이고.
쓰리시야, 커버.
뭐 할까? 그냥
이거, top 쟤네 위치 보이면 하자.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나 top 갈게, top 갈게, top 갈게.
응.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이게 안 밀리네.
갈게, 갈게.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coughs> 형 다시 top, top 밀어.
응.
루시안 여기 있다.
진정한 별 수호자는 절대 사그라들지 않아.
아이고, 진짜.
응.
나 죽겠는데?
오케이.
어, 애쉬 궁까지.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오케이, 오케이. 얘, 얘, no spell. 응. 미드 세게 하자.
애쉬도 궁 썼어. 애쉬도 궁 썼다.
오케이, 오케이. 미드, 이제 미드 세게 해야 돼.
얼굴 수호단장이 세일러문 맛은 없더라.
여기, 여기, 여기. 나 갈게, 나 갈게. 빼면서, 빼면서.
애쉬 노궁, 애쉬 노궁.
여기, 그라, 여기, 그라, 그라 보이지?
카르마 안 보여, 아직.
어, 깼어, 깼어, 깼어. 나 전령 칠게. Top 밀어, top 밀어. 오케이, top도 밀어.
깼어.
점점 이 옷이 어색하지가 않은데?
음, 이거 미드 계속 라인 푸시하면 세게 해도 돼. 갈려 bottom 가고.
이렇게.
Top은 계속 라인 밀어주라, 형. 라인 밀리면 안 돼.
응.
들어갔어, 뒤도 온다. 위로 빠지래, 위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밝게
어.
음, 그라 이제 풀 one이야.
빛나는 거야.
전령 먹었어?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이, 내가 top 시야 따줄게. 이거 top 계속 이런데 밀어도 돼.
루시안 계속 bottom이야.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내
응.
나 잡으러 오나?
어, bottom 조심해야 돼. 지금 애들 안 보여. 잡았다.
아, 진짜.
내가 공 써줄게.
나이스.
아, 공 쓰지 말걸 그랬나?
Bottom에 둘.
이
<clears throat> 어, 이거 전령 써서 밀게.
괜찮아, 어차피.
<clears throat> mid 세게 해야 돼.
음, 딴 데 밀고 있어서 괜찮아.
응, top 밀었어, top 밀었어. 나 이거 챙길게. 이거 mid 세게 해야 돼.
그라가스 이제 집 갔어. 루시안도 집 갔다, 방금. 방금 집.
그렇다.
그 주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지금 이렙이다, 이제.
<clears throat> 나 이거 먹고 집 갈게.
끝장냈지.
쓰레쉬 노플.
플래시 풀 떴다.
아니라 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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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형 빼면서, 빼면서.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너 그래서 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근데 이거 루시안 십삼 렙이다. 많이 세다, 이거 루시안. 이거 갈리오 아트 와봐.
응.
근데 얘네 빠지네. 음, 다시 bottom 서?
나 공이 이제 조금 넓어, 범위.
나 계속 top 가.
이 레벨이라.
어, 형 다시 top 가.
진정한 별 수호자는 절대 사그라들지 않아.
아니, 그냥 이거 아트가 bottom 가고 갈리오가 top 가자. 어, 갈리오 이거 봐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거든, 이제? 아니, 아니. 루시안 있거든?
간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얘, 얘 대시 빠졌다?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이거. 계속 봐, 계속, 계속 봐야 돼, 계속 봐야 돼.
나이스.
나이스.
어, 얘 맞았다. 더블 맞았다.
나 궁 십 초.
빼도 됨, 빼도 됨.
정레드 먹자.
악시형, 악시형이 레드 먹고, 나 이거 bottom 라인 내가 밀게.
수호단장이 세일러복 입으란 말은 없더라고. 가만히 있어.
형 이제 풀 있으니까 갈리오 다음 턴에 더블, 풀, 풀 더블 하고, 각 보자, 이거.
오케이,
형, 루시안만 도발 걸면 이겨, 루시안.
오케이, 오케이.
<coughs> 다시 mid 라인 push하고 아트는 top.
음, top 갈게.
위험해 보이는데?
나
어디?
그냥,
집중, 나 신발 나와서.
음, 집 가도 돼.
이거 그냥 갈, 갈리오가 카, 카르마랑 쓰고,
응.
루시안 top이다.
아트가 루시안이랑 써, 라인.
이제는 혼자 냅둬도 돼. 이거 잘 안 죽어, 캐릭터가.
응, 응.
오케이, 나 집탑 한번 잡아야겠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해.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어, 있어, 있어,
여기 있다.
응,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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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텔 탔어, 일단.
아, 그라 잡았어, 이거.
루시안.
이거, 루시안 볼래, 루시안?
루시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혼자야, 루시안 혼자.
루시안 봐봐, 루시안. 너 돈 많이 줘. Nice, nice.
아, 나이스.
바로 먹자.
바론 치자, 바론. 바론, 바론. 바론 와, 바론.
아니, 이번에, 이번에 막 플래시도 있어, 플래시도 있어.
<coughs> 어, 바론 먹으면 돼.
나 플래시도 있어.
오케이, 애쉬 노궁, 애쉬 노궁. 얘 루시안 점화 빠졌어.
네.
계속 top 갈게.
응, top 밀어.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미드 욕 나온다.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응, 자, 다시 이거 자, 라인.
이거 먹을 거야?
참신한 건 내 의견.
아, 용 먹어야 돼. 이거, 라인 바꿔, 라인 바꿔. 아트가 bottom 가고 갈리오가 top 가.
네.
오케이.
빼야 돼. 누나 그거 혼자 가면 안 돼.
뭐야? 어, 미안해.
어, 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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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와줘야 돼.
아, 나 하나 박아줄 수 있나?
나이스.
와드 여기 돼 있네. 여기 부시에 와드 돼 있어.
여기.
계속 볼까, 이거?
갈게요, 갈게요, 가는 중.
루시안 봐도 돼, 루시안 봐도 돼, 봐도 돼. 해줄게. 나이스.
이거 그냥 풀 아낄게.
미드, 미드 계속 가자, 미드 계속 가자, 이거.
집중하세요.
응, 이거 깨고 이제 bottom으로 돌아, bottom으로.
오케이.
이거 타워 하나 깨자, 타워. 그라 나왔어, 그라.
나 궁 on.
이거 타워 하나만, 타워 하나만. 괜찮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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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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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빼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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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기억해둬. 아무도
얘네 근데 쫓,
따라온다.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
우리 쫓는다, 우리 쫓는다.
나, 나 궁 있어.
가능한 거야. 그냥 보면 돼.
용 챙기자, 용.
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오케이, 이거 챙기자, 이거. 정비하고, <clears throat> 이거 정비하고 갈리오가 top, top 라인 밀고 나머지가 이제 bottom 바로 라인 서.
여기.
계속 이거 bottom 이거 밀고 가자, 이거. 이거 다 와봐, 그냥.
Bottom 쪽으로?
와, 근데 궁딜 진짜 세다.
응.
어.
그거 겁나 세던데, 에이피즈. 하이브리드.
아, 루시안 top이야.
음, 저 무시해요. 그냥 우리 밀면 돼, 저거.
공속이 조금 답답하긴 한데 스킬 데미지가 겁나 세.
어, 갈리오 잡으러 가.
이거 top 빼고, top 잠깐 빼고. 이거 우리 bottom 세게 밀면 돼.
그라스,
Bottom 세게 밀어.
그라스 간다.
괜찮아. 이거 이제 갈리오 올 준비해봐, 이거.
그때
일단
회사 가, 그냥?
거지.
이거 타워, 타워, 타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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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단 타워만, 타워만 천천히. 텔탈 준비해.
예.
여기 와드 풀집에 다 박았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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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텔타, 텔타.
가, 가, 가.
나이스.
괜찮아. 이거, 이거, 이거 미드 라인 끌고, 미드 라인 끌고.
맞춰달라 봐.
아, 이거 끝내면 돼, 끝내면 돼. 밀자, 이거.
뭐야?
아니, 얘네 제, 그 뭐야, 루시안하고 그라가스가 그냥 내 기다리고 있었어, 계속.
근데 미드 카운터 맞아서 어쩔 수 없어.
좀 존버해도 괜찮긴 하겠다, 이즈로.
응.
안녕 axiyo. 이 게임 보면서 잠이 들래. 안녕 axiyo. 챌린저 모두 안녕. 안녕 axiyo. 너와 함께하고 싶.